<laughs> 여드름 다 보입니다.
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어.
어? 안철진 갑니다. 아, 스틸 임동우 나이스. 어어어 파울인데요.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민호 파울, 민호 파울, 화이트 볼, 사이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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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형 남는 거
괜찮아?
땀 좀 닦아야 될 것 같아.
수민 선수 사 파울 퇴장입니다. 펜타곤 리그는 사 파울 퇴장으로도 돼 있기 때문에 이전 선수 이게 안, 막아야 더 잘 넣어요.
아닌데? 막아도 못 넣고 안 막아도 못 넣는데?
자유투 연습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나 두 개 다 넣었어.
아니, 제가 본 것만 해도 지금 열 개 놓쳤는데.
다 물어.
사 쿼터 시작합니다. 지금 이십이 대 십팔. 자, 병희팀 공격입니다. 어, 나이스 패스인데 임동우 과연? 어, 좋습니다. 조현석의 나이스 패스. 임동우의 지금 병희팀 멤버 엄청 좋은데요, 지금. 조현석, 임동우. 어, 어, 김대철! 와! 크로스피터!
아, 움직임 너무 좋았어요.
크로스피터!
뒷공간 움직임 너무 좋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크로스핏 저거 뭐야, 편법 판정합니다.
아, 뒷공간 움직임 너무 좋았어요. 아, 코비, 코비를 보는 것 같은 <laughs> 열아홉 살의 코비.
아, 누구?
열아홉 살의 코비.
야, 누구 누구?
코비 브라이언트.
야, 누가 누가?
윤석이.
기가 막힙니다, 한진희 선수. 한진희 선수 크로스핏 했죠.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이병희 알드리지 과연? 어, 나이스 패스! 아, 이거 아니죠? 과연 갑니다, 갑니다. 최재경. 어, 현재 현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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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의 파울성. 어, 파울. 파울 맞네요.
이구. 어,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어. 아, 이진원 리바운드. 조현석, 임동우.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지. 권용석. 아, 지금 병희팀 멤버 엄청 좋아요, 지금. 거의 이거 뭐 최강전 멤버인데요, 지금 옛날에. 조현석, 임동우, 이진원, 어, 이진원, 권용석, 이병희.
옛날 옛날 생각나요.
아, 이진원 리 자유투 연습해야 돼요. 혼나야 돼요, 이진원 선수. 최재경, 어, 비하인드. 아, 파울, 파울. 근데 지금 뭐 은철팀도 멤버가 나쁘지 않습니다. 안철진, 김은철, 최재경, 삼 점. 아, 아, 어, 김은철, 한진이, 아, 오! 블락 진짜 기가 막힙니다. 백구십육 센티미터. 최재경 삼 점. 아, 이러면 이병현 선수의 블락이 무산되죠. 아, 아쉽습니다. 권영석. 아, 권영석 선수 약간 엇박슛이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예측할 수 없는 슛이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안철진. 아, 지금, 지금 삼 점 차로 은철팀 이기고 있어요. 남색이. 시간 이 분 안쪽. 이번 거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이번 거. 이진원 돌파. 네, 어, 아. Two shot, two shot. 근데 이진원 선수의 자유투라서 이거 은철팀의 호의일 수 있어요. 안철진 좋아할 수 있어. 좋아해야 될 수도 있어. <laughs> 과연. 아, 시즌 평균 자유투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아, 그렇습니다. 안철진 갑니다. 최재경. 어, 아, 어, 들어갔나? 와! 대박, 대박. 아, 최장군 진짜.
리그 팔월까지 아니면 구월까지 하는 거예요?
구월까지.
어, 한 달 더 남았다.
어. 아닌가? 지금 칠월부터 했나?
칠월부터. 원래 몇 달 하기로 했어요?
세 달.
그럼 구월까지.
칠, 팔, 아, 그러네.
바로 안 쉬고 할 거예요, 오늘. 바로 안 쉬고 했어요.
몇 시야? 몇 시야, 지금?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리그 끝나면.
아, 더 해야지. 지금 뭐, 재경이 형, 철진이 형, 도훈이 형 이렇게 쇼핑하러 다니는 소리 있어요. 아, 아까 하나도 못 넣더니. 이진원, 권용석, 삼 점! 아! 이 점 차!
왜 수비를 안 하죠? 수비를 던질 거 뻔한데.
과연, 중요합니다, 이번 거. 김은철. 어디로 패스할까요? 아, 안 되죠, 아니죠. 아, 안 돼. 어, 어, 동점이다, 동점.
걔도 걔도 걔도.
조현수 어디 승리 예상하십니까?
저요? 저는 남색팀.
김태풍 선수 어디, 어디 승리 예상하십니까? 김태풍, 어디 승리 예상하십니까?
아, 역시 클러치만 철진이 형.
아, plus one! 이런 양아치들.
클러치가 해줄 사람이.
임동우, 과연, 어, 유로 스텝! 팔 맞아, 팔 맞아. 중요합니다, 자유투. 지금 남은 시간 이십구 점 팔 초. 자유투 임동우. 아까 두 개 다 넣었는데. 아, 좋습니다. 과연 이 구도 넣어야 되는데요. 아, 깔끔합니다. 김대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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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요. 어! 과연.
투포 해야 돼, 투포. 투포. 아.
김동우. 아! 주현석. 어, 패스인가요? 아! 큽니다, 커요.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
사십 대 삼십육입니다.